이창규 기자, 정은우가 하나뿐인 내 편에 출연, 로맨틱 한 매력을 앞세워 윤진이와 로맨스를 예고해 눈길을 끈다. 15일 소속사 블루드래곤 엔터테인먼트는 정은우가 9월 15일 첫 방송되는 KBS2 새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 출연을 확정지었다고 밝혔다. 하나뿐인 내 편은 28년 만에 나타난 친부로 인해 인생이 꼬여버린 한 여자와 정체를 숨겨야만 했던 아버지가 세상 단 하나뿐인 내 편을 만나며 삶의 희망을 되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. 정은우가 연기할 왕이륙 캐릭터는 극중 왕호식품 차남이자 왕대륙, 이장우분, 의 동생으로 곱고 바른 이미지의 현과 달리 재미있게 살자가 인생 목표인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다. 평생 여자친구가 없었던 적이 전무할 정도로 바람기 역시 다분하지만 장다야, 윤진 이분에게 사랑을 느낀 후 오직 한 여자만 바라보는 순정남으로 탈바꿈한다. 정은우는 처음 시놉시스를 접하자마자 캐릭터와 작품 속에 빠져들었다. 며 훌륭한 작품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감독님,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. 캐릭터가 지닌 다채로운 매력이 작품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매순간 최선을 다할 것이다. 고 출연 소감을 덧붙였다. 최수종, 유이, 이장우, 나혜미, 윤진이, 박상원, 차화연, 임예진, 진경, 박성훈 등 이 출연하는 KBS2 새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은 9월 15일 첫 방송된다.